자, 이러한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보면요, 우리는 하나의 거대한 상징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이후 한국 사회의 젊은 세대가 겪는 보편적인 트라우마와 상실감을 표현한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좋아요, 구독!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수요일 개봉한 영화입니다. 이번 주 수요일날 개봉을 했죠. 자, 아, 리뷰하기 전에 먼저 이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제 리뷰에는 원래 스포일러가 매번 있었습니다만, 아, 이 작품은 특히나 지켜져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상기시켜드립니다. 스포일러 있습니다. 중요한 부분을 직접 이야기하지 않더라도 힌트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고요. 그래도 리뷰를 보실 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어, 뒤에 강력한 스포일러가 있어요. 자, 줄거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줄거리는요. 자, 사총사 태정 강하늘 씨고요. 도진 김영광 씨입니다. 연민 차은우 씨고요. 금복은 사총사예요. 자, 금복은 여섯 살 때부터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쭉 절친으로 잘 지내고 있는 바보들입니다. 하지만 그 우정이 영원하지 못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유는 수능이 끝나고 연민이 차은우 씨, 차은우가 뉴질랜드로 이민을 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님들께 허락을 받아 태국으로 떠나려고 한 순간, 태국 여행을 떠나려고 한 순간 휴게소에서 공항 가는 버스를 놓치는 바람에 이렇게 첫 여행은 무산이 되고야 맙니다. 자, 십 년 후, 십 년 동안 정신병동에서 지내던 도진이 김영광 씨는 퇴원 기념 친구들과 함께 태국 여행을 다시 시도하자고 제의를 하게 되는데, 과연 사총사는 태국으로 여행을 갈 수 있을 것인지 하는 내용이 퍼스트라이드 영화 되겠습니다. 자, 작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독 각본은요, 남대중 감독이 맡았습니다. 위대한 소원, 기방도령, 삼십 일을 연출한 감독입니다. 어, 다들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삼십 일, 어, 특히나 성공했죠. 그래서 많이들 주목하신 영화가 되겠습니다. 저도 삼십 일 재밌게 봤는데요. 어, 이번에 퍼스트 라이드 어떻게 나올지. 자, 출연은요, 강하늘, 그리고 김영광, 차은우, 강영석, 한선화 배우가 출연을 하게 됩니다. 자, 강하늘은 고등학교 때는 공부 일 등, 싸움 일 등, 예, 뭐든지 일 등을 하는 완벽한 놈이고요. 현재는 정치인 비서관을 맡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강영석이라는 배우, 여기 단발머리 강영석 배우는요, 고등학교 때는 불교학과에 진학할 예정이었고요. 현재는 타투를 하다가 출가를 하기 바로 직전입니다. 그런 역할을 맡았고요.
자, 차은우 씨는 고등학교 때는 디제이를 꿈꾸고요. 현재는 뉴질랜드로 이민 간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영광 씨는요. 고등학교 때는 농구선수였다가 부상을 당해서 역시나 함께 디제이를 꿈꾸고 있다가요. 어, 현재는 십 년째 정신병원에 갇혀 있었죠. 자, 그런 역할들을 맡았습니다. 자, 러닝타임은 백십육 분이고요. 한 시간 오십육 분 사 초입니다. 자, 구성은 영화는 정확하게 두 부분으로 나뉘어집니다. 한 시간은 한국에서의 사총사의 모습, 나머지 한 시간은 태국에서의 사총사 모습이 그려집니다. 아주 정확하게 나누자면 절반은 한국에서 태국으로 여행을 가기 전까지를 그리고 있고요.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태국에서 친구들과 우정여행을 하는 장면이 펼쳐지게 되죠. 그리고 나머지 약 한 십 분 정도는 여행을 갔다 온 후기 정도의 느낌을 보여주게 됩니다. 여행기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 작품은요, 두 가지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첫 번째, 코미디입니다. 영화 퍼스트라이드는 어린 시절부터 바보 사총사로 불리며 이십사 년간을 함께해온 내 친구가 미루어왔던 첫 해외여행을 떠나는 코미디 드라마 작품입니다. 이 여행은 노는 것을 넘어서 과거에 함께 겪었던 미해결 숙제를 마주하고 멈춰있던 청춘들의 인생에 새로운 시동을 걸어주는 치유와 재출발의 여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영화의 분위기는 유머와 회한이 공존하는 아주 따뜻한 톤을 유지하게 됩니다. 현재의 불안정한 현실, 그러니까 뭐 태정의 비서생활이라든지 도진의 정신적인 고통, 그리고 금복의 진로 갈등과 같은 문제들, 태국 현지에서 겪는 대책 없는 코미디 상황을 통해서 공감대를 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은 친구들 간의 거침없는 모습들인데요. 찐 불알 친구다운 말투와 행동으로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이 영화는 이야기를 딱 세 부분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큰 흐름은 여행 가기 전, 여행 중, 여행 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 여행 가기 전. 내 친구가 현재 모두 삶이 멈춰진 상태라는 것을 보여주는 데 집중합니다. 각자 현실의 문제, 뭐 취업이라든지 관계라든지 미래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 부딪혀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과거에 겪었던 감정을 외면하며 지내는 중입니다. 이들은 진짜 중요한 문제를 다음에로 계속 미루고 있죠. 하지만 이 멈춰진 삶을 움직일 수 있는 유일한 동력이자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로 연민, 그러니까 차은우 씨가 존경했던 DJ 사우스의 은퇴 공연이 이제 벌어지게 된 것이었죠. 이 필연적인 이벤트를 명분 삼아서 미뤄왔던 해외여행이 비로소 현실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 여행은 이십사 년간 함께한 우정의 관계를 점검하고 묵혀뒀던 감정들을 꺼내야만 하는 필수적인 여정이 됩니다.
이 단계는 이들이 왜 낯선 곳으로 떠나야만 했는지, 그리고 그곳에서 어떤 변화가 필요할지를 관객에게 납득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두 번째, 여행 중. 태국에서 벌어지는 여행 중 이야기는 모든 계획이 산산조각나는 혼돈의 연속을 보여줍니다. 예상치 못한 사건들, 그러니까 옥심의 합류라든지 납치, 도난, 감옥 같은 감옥에 들어가는 등 친구들은 계속 벼랑 끝으로 몰아붙이고 이 과정에서 서로에게 섭섭했던 마음, 그리고 과거에 대해 서로 말하지 못했던 복잡한 속마음들이 싸움을 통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특히 도진이 연민을 상징하는 인형과 함께 디제이 무대에 서는 장면은 도진의 숨겨진 집착과 고통이 극대화되어 표현되는 순간이었죠. 자, 세 번째, 마지막 이제 여행 후 과거와의 감정적인 단절과 새로운 삶의 시작을 다루게 됩니다. 다른 친구들은 잘 몰랐던 도진의 고백이 등장하는데요. 이 고백은 이십사 년 동안 그들을 짓눌렀던 가장 중요한 감정적 숙제를 푸는 순간이자 친구들 모두가 비로소 마음속에서 놓아줄 수 있게 되는 치유의 정점을 그리게 됩니다. 그리고 태정이 옥심과의 사랑과 우정을 선택하는 행동은 어, 이들이 더 이상 과거에 갇히지 않고 지금을 살아가기로 결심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니까는 과거에는 우정이었는데 지금은 사랑을 택한 거잖아요. 새로운 길을 택하겠다. 아, 친구들은 모두 다시 다음에 라는 말을 쓰지 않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며 상실의 아픔을 딛고 각자의 삶에서 새로운 청춘을 시작할 수 있는 힘을 얻는 결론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영화 퍼스트라이드는 해외여행이라는 단순한 계기를 통해서 청춘들이 묵혀왔던 상실의 아픔과 현실적인 고민을 유쾌하게 풀어내는 영화가 되겠습니다. 이야기는 정지, 혼란, 재출발이라는 명확한 흐름을 따라 관객을 안내하며, 아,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다음에가 아니라 지금 함께하는 우정의 힘임을 전달하는 성장 이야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이제 여러분들에게 말을 하는 거죠. 영화는 어, 다음에 라고 미루지 말고 지금 해라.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지금 당장 해라. 자, 두 번째 이야기, 비약입니다. 비약. 자, 여기서 강력한 스포일러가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하시고요. 자, 이 영화에 숨겨진 의미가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뭔가 찝찝해서 한번 유심히 살펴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하는 이야기는 비약일 수도 있으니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그냥 평상시에 하던 음모론적 시선이에요. 자, 영화를 보고 나면 다음과 같은 질문들이 머릿속에 떠올립니다. 왜 하필 태국의 송크란 축제를 갈까? 왜 주인공은 국회의원 비서를 할까? 왜 단식이라는 소재를 꺼냈을까? 자, 왜 사고는 정확히 십 년 전에 벌어졌으며 핸드폰을 왜 변기에 빠뜨렸을까? 자, 이런 조각들을 하나로 모아보면요, 우리는 하나의 거대한 상징에 도달하게 됩니다. 바로 이천십사 년 세월호 참사 이후 한국 사회의 젊은 세대가 겪는 보편적인 트라우마와 상실감을 표현한 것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영화 퍼스트라이드는 세월호 참사를 직접적으로 다루지는 않습니다. 다루지는 않지만 참사 이후 한국 사회의 젊은 세대가 겪는 미해결된 죄책감과 멈춰진 삶의 시계를 상징적으로 그려낸 치유서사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영화의 배경을 보면요, 현재 이천이십오 년에서 정확히 십 년 전이죠. 고등학교 삼 학년 시절에 발생한 사고로 설정한 것은 우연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적, 연령적 일치점은 집단적 상실의 기억을 환기시키고 있죠. 자, 지금 이천이십오 년입니다. 퍼스트라이드가 정확하게 어느 시점이라고 얘기하진 않았어요. 근데 현 시점이 이천이십오 년경이라고 하면은 십 년 전에 발생한 사건인 거죠. 그러면은 이천십오 년경이라는 건데 그쯤에 발생한 사건. 네. 자, 그리고 가장 결정적인 은유는 물과 핸드폰입니다. 변기에 핸드폰을 빠뜨린 것이 비극적인 버스 사고의 시발점이 됩니다. 이는 물이라는 재앙의 공간에서 외부와의 통신이 결정적으로 끊어진 무력한 상실의 순간을 은유한다고 봅니다. 주인공 도진이 느끼는 도망치려 했던 죄책감은 참사에서 살아남은 자들이 느끼는 생존자의 부채감을 대변하며, 이는 뉴스에서 종종 들리는 생존자들의 고통받는 이야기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 모든 상징들은 참사 이후에도 여전히 그 시간에 갇혀 고통받는 청년들에게 영화가 깊은 관심을 보인다는 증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다음 증거. 주인공 도진이 국회의원 비서관으로 일하는 설정과 영화 속 단식 투쟁 코드는요, 트라우마를 겪는 이들을 둘러싼 사회적 무관심과 조롱을 꼬집는 듯 보여집니다. 특히 이 장면에서 주목해야 할 것은 폭식투쟁의 은유입니다. 이천십사 년 구월 세월호 유가족의 단식 농성장 앞에서 피자와 치킨을 먹으며 고통을 조롱했던 폭식투쟁이라는 패륜적인 사건이 있었죠. 주인공이 국회의원 단식 현장에서 받은 에너지바를 쓰레기통에 주저없이 버리는 행위는 바로 이 폭식투쟁이라는 혐오의 형태를 강력하게 거부하는 청년 세대의 윤리적 선언으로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영화 속 단식 코드는 청춘들이 십 년간 삶을 멈추고 고통받는 동안 타인의 고통 앞에서 위선적이거나 혹은 조롱하는 행태를 보이는 사회의 냉소적인 단면을 비판합니다. 에너지바 폐기는 이러한 비윤리적 행태에 대한 가장 명확한 거부 의사며 우리의 고통은 당신들의 유흥거리가 될 수 없다는 단호한 외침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증거, 바로 태국의 새해 축제인 송크란에 있습니다. 자, 송크란은 전통적으로 불운을 씻어내고, 불운을 씻어내고 새로운 한 해를 축복한다는 정화의 의미를 가진 물축제입니다. 재앙과 상실의 근원이었던 물이 이제는 트라우마를 씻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하는 매개체로 완벽하게 역전이 되는 것이죠. 친구들은 물총싸움이라는 놀이를 통해 십 년간 짊어졌던 죄책감을 씻어내고 서로를 축복하며 집단적 치유를 경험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DJ 사우스. 자, DJ 사우스의 존재는 더욱 의미심장하게 되죠. 자, 사우스. 사우스가 뭘까요? 예, 남쪽이죠. 아, 대한민국 남쪽을 뜻하는 듯한 이 디제이가 만들어내고 있는 치유의 음악은 바로 이 땅의 젊은 세대 스스로가 아픔을 보듬고 위로를 건넨다는 것으로 상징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영화 퍼스트라이드는 특정 참사를 직접적으로 그렸다는 명확한 증거는 없지만요. 영화 속 상징과 은유들은 그 사건 이후 십 년간 고통받아온 청춘들에게 깊은 위안을 건넵니다. 이 영화는 과거의 고통을 털어내고 다음 해가 아닌 지금 바로 이 순간 스스로 삶의 키를 잡고 첫 번째 질주를 시작하라는 퍼스트 라이드 용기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작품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저도 영화를 보면서 이게 그렇게까지 뭐 해석이 필요한 작품이라고 생각하진 않았어요. 그런데 자꾸 걸, 걸리는 작, 걸리는 그 장면들이 있는 거야. 그거를 한번 모아봤더니만 요런 이야기가 좀 되는 것 같더라 생각이 들어서 한번, 어, 모아서 해석을 해봤습니다. 자, 닮은 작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닮은 작품을 뽑아볼 차례인데요. 정말 거대한 힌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천십 년에 개봉했던 헬로우 고스트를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로우 고스트도 마지막을 위한 영화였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 점에서 매우 흡사하죠. 휘몰아치는 감동을 느끼고 싶으시다면 헬로우 고스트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퍼스트 라이드 저는 어떻게 봤냐. 제 해석한 것과는 달리, 예. 솔직히 어떻게 말씀드려야 되나 고민이 됩니다. 일단 제가 이걸 안 봤어야 됐는데 영화 끝에 나오는 크레딧 있잖아요. 제가 크레딧을 하필 봐버렸어요. 엔딩 크레딧을 보는 습관이 있어. 근데 엔딩 크레딧을 봤어 또.
아, 봤는데 저와 함께 하셨던 스태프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제작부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소품팀, 뭐, 예, 제가 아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아, 정말 이럴 때마다 상당히 괴로운데요. 진짜 웃음기 싹 빼고 일단 먼저 죄송합니다. 어, 저는 이 영화가 많이 아쉬웠던 영화였습니다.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어설픈 기획은 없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아, 이천이십오 년에 나오기엔 완성도가 너무 부족해 보이는 영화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정말 의심스러운 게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일일까지 촬영을 마치고 시월에 개봉했다는 건 사 개월 정도 후반 작업을 했다는 건데, 이게 마케팅이다 뭐다 하면은 후반 작업을 한 삼 개월 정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니 짜칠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뭔가 급하게 개봉할 수밖에 없었다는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각 잡고 보는 극장보다는 티비나 오티티로 자유롭게 볼 수 있는 환경에서 보는 것이 더 재밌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만약에 제가 이걸 극장에서 보지 않고 티비로 봤다면 일 점은 더 줬을 것 같아요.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감독 특유의 코미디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고요. 어딘가 친구들과 함께 떠나고 싶으신 분들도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눈치가 빠르신 분들에겐 비추천드립니다. 내용을 대충 알 수가 있어요. 자, 아, 퍼스트 라이드 리뷰를 해볼 차인데요. 어, 제가 여러 스태프들 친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더 좋게 얘기할 수 있는데 더 좋게 하지, 더 좋게 얘기하지 않고 아쉽게 제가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풀어보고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눈치입니다. 제가 퍼스트라이드란 영화를 알게 된 건 역시나 티비에서 하는 영화 프로그램 덕이었습니다. 아내가 매주마다 꼬박꼬박 챙겨보는 프로그램이어서 어쩔 수 없이 저도 밥 먹는 시간이라 보게 되었는데요. 여행에 간 네 사람과 인형을 보고 제가 한마디를 싹 했습니다. 밥 먹는 도중에 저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얘기를 했더니만 그게 딱 맞아떨어지더라고요. <laughs> 아마 많은 분들이 이 영화의 결말을 눈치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보자마자 맞추는 것처럼요. 이런 작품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에 너무나 많았어요. 어, 설정이 너무 뻔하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할 수가 없는 영화였다고 생각합니다. 결말을 정확히 예상해버린 상태에서 봤기 때문에 아무래도 재미가 없을 수밖에 없다는 생각입니다. 자, 두 번째, 마지막 씨지. 자, 말씀은 안 드리겠지만 가장 중요한 장면이 하나 있었죠. 이 영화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장면인데요. 이때 씨지가 들어가게 됩니다. 저는 이 부분에서 너무 큰 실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결말까지 예측을 했는데 이 장면은 특히나 허접해서 기대감에도 못 미치는 장면이었습니다. 씨지가 에이아이보다 못한 결과를 그려내더라고요. 제가 아까 앞서 후반 작업이 짧았다라는 이야기를 한 이유가 바로 이 장면입니다. 이 영화에서 가장 절정에 다다르는 순간에 씨지가 들어가게 되는데 이 씨지가 형편이 없어요. 그래서 몰입감을 오히려 방해합니다. 감정이 고조되다가 확 풀려버려요. 그 어설픈 씨지를 본 뒤로. 가장 눈물이 날 부분에서 가장 웃게 되는 거죠. 이런 완성도로 관객에게 감동을 주려 했다는 건 자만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구성이에요. 이 영화는 결국 여행지에서 뭔가가 벌어져도 벌어져야 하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여행 영화니까요. 근데 영화는 딱 한 시간 기점으로 떠나게 됩니다. 두 시간짜리 영화에서 한 시간 동안 떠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두 가지를 의미한다고 생각했어요. 하나는 어, 제작비가 그렇게 없나? 다른 하나는 이렇게 빌드업하는 이유가 분명히 있겠구나. 역시 결말을 예상할 수밖에 없는 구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참 아쉬운 영화들은 신기하게도 영화를 대변하는 대사가 다 영화 안에 담겨 있는데요. 여기서는 어떤 대사가 나오냐면요. 우리 처음으로 여행 왔는데 뭐 한 게 아무것도 없다? 아이씨, 그게 자랑이냐? <laughs> 진짜. 영화 안에서 배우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야, 우리 여행 처음 왔는데 여기서 아무것도 한 게 없네? 그럼 보는 사람은 어떻겠어요? 야, 이 영화 아무것도 없네? 그게 자랑이냐고. 자, 태국에 온 지 삼 일이나 됐는데 태국의 정서는 거의 느낄 수가 없었어요. 호텔, 클럽, 유치장만 들락날락 거리니까 뭐 알 수가 있나. 에? 계속 세트만 옮겨 다니는데 뭐 알 수가 있어요? 자, 굳이 태국일 필요도 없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네 번째, 몰입입니다. 자, 삼십 일을 감독한 감독답게 분명 재밌는 구석이 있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특히 윤경호 씨가 나오는 그 이틀째 나오는 전체 장면은요, 감독의 각본 실력을 볼 수 있었다고 보는데요. 문제는 몰입입니다. 몰입. 제가 삼십 일 리뷰, 리뷰했을 때 극 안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는 요소를 콕 집어서 리뷰를 했었거든요. 이번에는 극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요소가 많이 적었던 것 같습니다.
역시 몰입이 안 되니까 그들끼리 재밌는 상황이 펼쳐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하고 같이 웃어야 되는데 지들끼리만 웃어. 영화에서는 빵빵 터지는데 난 안 웃고 있어. 몰입이 안 되니까. 제가 티비로 보면 더 재밌게 볼 거라고 했던 점도 바로 이 부분 때문인데요. 각 잡고 극장에서 보게 되니까 엉성한 영화로부터는 감정이입이 안 되더라고요. 오히려 가벼운 상황, 자유로운 상황에서 이 작품을 보게 되면 더 가볍게 몰입하게 되면서 재밌게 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 근본적인 원인은 처음 한 시간 동안 캐릭터 설명의 나열을 강조했기 때문에 캐릭터에 이입할 시간을 주지 못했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나열만 해요. 그리고 이입은 시켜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영화에 처음부터 몰입하지 못한 게 가장 큰 아쉬움이었다. 극장에 관객이 뭐 있었는데요. 아무도 웃지 않았어요. 아무도. 처음부터 끝까지. 자, 결론적으로는 사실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이 요만큼인데 이걸 부풀리는 과정에서 배당 비율이 잘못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한 시간 반짜리로 줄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는 그, 그런 거잖아요. 어떤 이야기는 할 얘기가 너무 많아서 오히려 선별해서 골라야 되는 거지. 그래서 꽉꽉 채워서 넣는 영화가 있는 반면에 어떤 이야기는 너무 이야기가 헐렁헐렁해. 중심 이야기 딱 하나만 가지고 가는 영화야. 그럼 나머지를 꾸며내야 되거든. 근데 그 나머지가 너무 어설픈 거야. 그러니까 두 시간 동안 내내 헐렁헐렁한 거지, 영화가. 아무 내용도 없이 그냥 헐렁헐렁하게 계속 진행이 되는 거야. 퍼스트 라이드는 좀 그런 영화였다. 뭔가 딱 핵심을 빼면은 아무, 남, 나머지는 아무것도 아닌 평범한 이야기. 영화로 나오기에는 너무 평범한 이야기. 많이 아쉬운 영화였다. 그런 생각이 들었던 영화였습니다. 자, 여러분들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만화 같은 캐릭터 설정이야. 저는 너무 만화 같은 캐릭터 설정도 나쁘지 않습니다. 뭐 코미디 영화에서는 그 정도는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그 만화 같은 캐릭터 설정이 이입만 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이입이 안 되니까 나랑 동떨어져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만화 같은 캐릭터 같아 라고 얘기하는 것은 나하고는 사실 좀 멀어. 실제 사실에서는 벌어질 수 없는 캐릭터야. 뭔가 그런 이야기를 할 때 만화 같은 캐릭터는 설, 설명을 하거든요. 만화 캐릭터 같은 설정이야 라고 좀 바, 바로 말씀하시는 거 보면은 사람들이 많이 그 캐릭터에 공감하지 못했다. 어, 그만큼 거리가 있었다. 저랑 똑같은 생각인 거예요. 예.
남대중 감독은 데뷔작부터 지금까지 원초적인, 어쩌면 유치할 수 있는 코미디를 밀고 나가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나마 삼십 일은 그걸 받아들이게끔 했던 영화였고 나머지는 그렇지 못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삼십 일이나 데뷔작은 어떻게 좀 먹혔는데 기방도령 퍼스트라이드는 좀 많이 유치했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래요. 기방도령도 그랬어. 그런 의도였다면 더 보고 싶어지긴 하네요. 그러니까 방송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메시지가 아무리 좋아도 영화가 재미없으면은 좋은 영화가 되지 못하고요. 메시지가 없어도, 어, 재미가 있으면은 또 좋은 영화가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이거 적절하게 섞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 영화는 내용이 아, 메시지가 아무리 그런 걸 그리고 있다고 하더라도 좋게 봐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영화일수록 더 잘 만들어야 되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런 내용의 뜻과 메시지가 들어가 있으면은 사람들한테 더 많이 전달하도록 더 완성도 있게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너와 나 같은 영화처럼요. 근데 퍼스트라이드는 그런 면에서는 좀 실패한 것 같다. 예. 헬로 고스트 중간 부분만 좀 주, 좋았으면 더 흥행했을 건데 좋은 영화였는데 아까웠던 영화라 기억되네요. 헬로 고스트도 마찬가지예요. 예, 헬로 고스트도 마지막 딱 그 한 장면을 위해서 앞에들은 다 헐렁한 얘기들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어설프죠. 예. 저는 거의 졸다시피 했어요. 헬로 고스트 같은 경우는. 마지막에 이제 그 장면이 너무 인상적이었기 때문에 점수를 좀 올려놨었는데 사실 그런 영화들은 좋은 영화라고 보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더 얘기는 안 할게요. 왜냐면 더 얘기하면은 이게 어떤 형태의 영화다 이런 것들을 좀 눈치챌 수 있기 때문에. 이십 대 영화에 삼십 대가 삼십 대 떼거리로 나오면 배기 싫은 그런 것도 있죠. 예. 십 대, 이십 대 연기를 강하늘, 김영광이 해야 된다는 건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이십 대가 인지도 있는 배우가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지도가 있어도 흥행이 되는 배우와 흥행이 되지 않는 배우는 또 따로 있거든요. 이십 대를 내세우기엔 투자자들이 그렇게 쉽지가 않죠. 예, 돈을 꺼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저도 중간에 좀 지루했습니다. 그 감독님이 전작이 잼나서 봐, 봤던 것 같아요. 진짜 반전 하나 위해서 다 버리고 가는 게 헤일로 고스트인데 그 반전으로 심파폭탄 터뜨려도 다 보고 나서는 이게 영화로서의 구성 기본 요소도 충족 못했다 생각하니 도저히 좋은 점수 못 주겠더라고요. 그렇죠. 그게 당연한 거지. 완성도로 봤을 때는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죠. 만약에 식스센스하고 헬로 고스트를 비교해보면은 식스센스는 그것 말고도 재밌는 요소들이 가득가득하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돌려보고 두 번 돌려보고 어? 리버스로 돌려보고 막 저렇게도 돌려보고 이렇게도 돌려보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헬로고스트 같은 경우는 그 드라마들이 연결성이 되게 헐렁헐렁하죠. 그러니까는 굳이 돌려보지 않고 그 장면만 보게 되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도 식스센스는 여러 번 돌려봤지만 헬로고스트 같은 경우는 그 딱 김밥 먹는 씬부터 딱 보면 되거든요. <laughs> 어, 김밥에 시금치를 넣으시네요. 막 이거 해가지고 어 시금치 어? 아 엄마 이거잖아. <laughs> 그 장면만 보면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게 완성도 있는 영화가 아니라서 그래요. 영화는 결국에는 다 탄로가 나게 됩니다. 네, 퍼스트라이드는 그런 면에서 아쉬운 영화죠. 아무 내용이 없어. 허락받고 실패했고 다시 가자고 제의하고 태국 여행 가서 DJ 사우스 보고 그냥 오는 내용이야. 그 안에 막 채워넣으려고 막 별걸 다 넣었는데 아무 쓰잘데기가 없죠. 자, 아, 댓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른들 술자리에 불려가 재미없는 농담 두 시간 내내 듣기. <laughs> 솔프렌드님도 이렇게 생각하신 이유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랑 똑같아. 이입이 안 되거든. 재미없는 농담. 사실 뜯어보면 재밌는 농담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이거 에스엔에스나 쇼츠를 보면은 재밌을 만한 구석들이 많은 대사들이야. 근데 재미없었다는 것은 그만큼 이입이 안 됐다는 거고, 그 이입이 안 됐다는 것은 이 캐릭터들이 우리의 공감대와 동떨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를 이입을 못 시켰기, 못 시켰기 때문에 재미가 없었다는 건 결론이거든요. 똑같은 얘기입니다. 예, 쭉 똑같은 얘기들을 지금 반복해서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퍼스트 라이드는 그런 면에서 굉장히 아쉬운 영화였다. 점수는 안 주셨네요. 예.